말씀은 역대하 삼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육백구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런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기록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어, 유월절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유월절은 어, 그들이 애굽에서 이게 해방되는 과정에서 제정된 절기이죠.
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애굽에서 애굽에 내렸던 열 가지 재앙 중에 이 마지막 재앙이 유월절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 열 가지 재앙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 이야기하시기를 사람과 짐승의 첫 새끼를 죽이겠다라는 거였고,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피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청하신 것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그들의 집의 문설주에 바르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목민이죠. 그리고 지금 그들이 살고 있는 이 고센 지역을 선택한 이면에는 가축을 키우기에 좋은 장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어린 양을 잡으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제물을 하나님에게 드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곧 이 어린 양이라는 이 제물로 그들의 생명을 사는 것이죠. 또한 이것은 유목민인 그들에게는 그들의 인생을 하나님에게 드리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어린 양이라고 대변되는 이 가축들은 그들에게는 삶을 유지할 수 있는 돈이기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그들이 그것을 수행하기에 수행하는 것에 고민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것을 팔면 우리 식구가 얼마나 먹을 수 있는데, 우리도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생각을 그들이 하지 않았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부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그 결과는 너무나 참혹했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기에 이 유월절은 이러한 자기와의 싸움을 통해서 얻은 자유를 의미합니다. 또한 유월절은 자기의 삶을 하나님에게 드리고 새로운 자신의 삶을 얻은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리고 유월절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얻은 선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월절에는 자유와 해방, 그리고 헌신과 순종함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유월절이란 그들에게 새로운 삶을 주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해방 사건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상징하기도 하죠. 다만 유월절은 그들 자신이 어린 양의 피를 준비해야 했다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난 구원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생명으로 대속제물이 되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자녀로서의 자리를 회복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이렇게 자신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유월절을 그들의 삶에서 다시 시작하고자 했습니다. 곧 히스기야는 이 유월절을 통해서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그들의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고자 했다는 겁니다. 둘째는 자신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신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그들의 삶에서 현실이 되기를 기대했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믿음의 길을 가기를 원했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애굽에서 선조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그들의 시대에서 그들의 잘못된 신앙과 삶의 태도에도 있기를 기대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히스기야의 선택에는 이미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양은 있지만 그 능력은 상실하고 있는 그들 자신을 향한 질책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미 부유함을 누리고 있는 한국 교회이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느 순간 예수님의 능력을 잃어가고 있는 우리를 향한 질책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지금의 한국 교회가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에서 예수님의 능력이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오늘 히스기야가 그들의 삶에서 유월절을 회복함을 통해서 그들의 민족에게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았던 바로 그 삶이 다시 시작되기를 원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서 내가 가진 믿음이 행함을 통해 실천됨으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영성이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통해서 자신과 백성들의 삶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회복하기를 원했던 히스기야의 마음에 대해서 하나님은 구절에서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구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그들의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바랬던 히스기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래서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오늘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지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회복하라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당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서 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들을 드리면서 하나님 그분과 교제하는 삶이 여러분의 삶에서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한 사람의 깨어있음은 민족을 살리는 출발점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곧 오늘 우리가 가정과 교회와 민족을 살리기 위한 믿음의 출발점이 된다는 것이고, 또 그렇게 되기 위해서 나의 믿음의 현주소를 돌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나는 어떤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 지금 나는 어떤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고, 지금 나의 믿음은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를 생각하고 살펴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에서 회복하기를, 회복해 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우리의 믿음이 저를 비롯해서 목사를, 저 같은 목사를 비롯해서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서 항상 동일하지 않습니다. 항상 좋지 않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뭐냐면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믿음이 떨어질 때 도우신다는 것이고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이어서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시면서 여러분의 믿음의 모습들을 돌아보고 정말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내가기 위한 노력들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하나님 함께 하나님은 오늘도 해 주실 겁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오늘도 믿음의 길을 달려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들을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시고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길을 가고자 노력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자 애를 써도 사실은 돌아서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이 보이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그렇게 오늘도 믿음의 길을 가고자 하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믿음의 아, 영적인 교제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오늘 하루의 생애가 되어줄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